제가 이제 작년까지 인강을 할 때는 솔직히 너무 바쁘니까, 어, 너무 바쁘니까 약간 이렇게 개발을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. 어, 개발할 능력이 없다 보다 개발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약간 그런 걸 느꼈거든요. 내, 내 강의에 있어서 문항 개발을 안 하면요, 나는 강의가 재미가 없어. 그러니까 내가 즐겁지가 않아. 어. 신유형을 개발하고 노리고 노리고 계속 적중을 노리고, 뭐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러다가 진짜 어, 해준 거 나왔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이렇게 굉장히 어, 즐거운 마음으로 강의를 해왔던 사람이거든요. 인강을 하기 전에도 그랬고, 어, 인강을 하면서도 그랬는데 어느 시점부터 이제 인강을 하면서 그, 그런 걸 개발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, 진짜. 그래서 아, 이렇게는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. 예, 약간 아니 그러고 나서 이제 인강을 나와서 어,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 발로 나온 건데 <laughs> 제 발로 나와서 나와서 이제 보면은 아, 이제 예전보다는 개발할 시간이 좀 많아졌고, 어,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좀 더 좀 더 공세적으로 이제 대응을 하겠다라는 태도로 이제 문항 개발에 박차를 가하겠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그 문항 개발이 그냥 단순히 어, 뭐랄까 지적 호기심을 불러오는 문항 이런 것도 물론 의미가 있어요. 의미가 있지만 예, 그런 것만이 아니라 음, 좀 실제로 육 평, 구 평 수능에 나오기를 바라면서, 그리고 출제되면 우리는 확실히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, 물론 그거 안 봤다고 해서 문제를 무조건 못 푸냐? 그렇진 않을 거예요. 어, 그래도 우리는 확실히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이렇게 한번 도전해보겠다는 뜻으로 예, 준비해봤습니다.